발끝치기, 발끝 부딪히기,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자연의 지혜.
우리의 몸은 놀라운 자연치유력을 지니고 있으며 일상 속 작은 습관들이 그 힘을 깨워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발끝치기와 발끝 부딪히기는 특별한 도구나 격렬한 움직임 없이도 전신의 균형을 되찾고 건강을 증진시키는 탁월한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발끝을 가볍게 두드리는 단순한 동작이 어떻게 우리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정신을 맑게 하며 나아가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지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통해 이 운동의 진정한 가치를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발끝치기의 기본 원리는 발끝을 부딪히는 자극을 통해 모세혈관의 확장을 유도하는 데 있습니다. 인체의 혈관 중 90% 이상을 차지하는 모세혈관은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고 노폐물을 배출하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이 작은 혈관들이 활성화되면 전신의 에너지 순환이 원활해지면서 막혀있던 기운이 풀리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손발이 차거나 저린 사람들에게 발끝치기는 따뜻한 온기를 선물하는 효과적인 방법이 됩니다.
더 나아가 발끝치기는 수승화강의 원리를 실현합니다. 수승화강은 차가운 기운은 위로 오르고 뜨거운 기운은 아래로 내려가면서 몸의 기운이 순환하는 이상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현대인의 많은 질병은 머리에 열이 몰리고 하체가 차가워지는 상열환에서 비롯됩니다. 발끝치기를 꾸준히 하면 하체에 찬 기운이 상승하고 상체의 뜨거운 기운이 하강하면서 몸의 음양 균형이 맞춰집니다. 이로 인해 머리에 몰려있던 혈액과 에너지가 하체로 고르게 분산되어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이완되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두통이나 불면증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특히 유용하며 잠들기 어려운 밤에 시도하면 숙면에 큰 도움을 줍니다.
발끝 부딪히기는 특히 간 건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한의학에서는 간을 피를 저장하고 소통시키는 장기로 보며 간 기능이 저하되면 혈액순환 문제뿐만 아니라 피로, 스트레스, 면역력 저하 등 다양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봅니다. 흥미롭게도 간을 좋게 하는 운동은 격렬하기보다는 쉬엄쉬엄 여유롭게 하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발끝 부딪히기는 이러한 간의 특성에 부합하는 운동입니다. 빠르지만 부드럽게 발끝을 마주 부딪히는 동작은 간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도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간에서 발생하는 열을 발산시켜 간 건강에 기여합니다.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다리 저림, 마음의 불안정, 얼굴 상기 등의 증상 완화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발끝을 마주 부딪히는 동작인 발끝치기의 또 다른 중요한 효능은 정신적 안정과 사고의 명료화입니다. 생각이 많아지면 머리로 피가 쏠리게 되는데 발끝 부딪히기를 통해 아래로 피를 내림으로써 몸의 혈액 균형을 잡고 과도한 생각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온 신경이 발끝으로 집중되면서 번잡한 마음이 가라앉고 마치 명상을 하는 것처럼 집중력이 향상되어 스트레스 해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현대인들이 겪는 만성적인 스트레스와 정신적 피로를 해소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체온 상승은 발끝치기의 또 다른 핵심 효능입니다. 체온이 1도 떨어지면 면역력이 30% 저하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로 체온은 면역력과 직결됩니다. 발끝치기를 통해 전신의 혈액순환이 촉진되면 자연스럽게 체온이 상승하고, 이는 면역력 증강으로 이어져 감기를 비롯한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발끝치기는 다양한 질병의 예방과 개선에 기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장질환, 당뇨병, 고혈압 등 현대인의 고질병인 성인병 예방에 효과적이며 전립선 질환, 뇌경색, 신장병, 간경화 등 만성질환 관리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액순환 개선으로 인한 두통 해소, 머리 맑아짐, 집중력 향상, 빠른 두뇌 회전은 학생이나 직장인들에게도 매력적인 효능입니다. 꾸준히 하루 1000번 이상 했을 때 회춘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이야기는 단순히 몸의 활력을 되찾는 것을 넘어 생명력 자체를 강화하는 발끝치기의 잠재력을 보여줍니다.
시력 개선 또한 발끝치기의 놀라운 효능 중 하나입니다. 하루 500번 이상 발끝치기를 하면 시력이 좋아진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눈 주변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 효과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족욕을 포함하여 하루 2시간 이상 꾸준히 하면 말더듬이 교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흥미로운 주장도 있습니다. 이는 발끝 자극이 뇌 기능과 신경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언어 기능에도 변화를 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발끝치기는 하체 강화에도 탁월합니다. 하체의 찬 기운을 상승시키고 뜨거운 기운을 하강시키는 수승화강 현상을 통해 허약한 하체를 강화하고 보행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는 노년층이나 하체 근력이 약한 사람들에게 특히 유익하며 무릎을 강화하고 관절염을 예방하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소화기 건강에도 발끝치기는 도움이 됩니다. 변비 예방과 배변 활동 촉진은 혈액순환 개선과 내장 기능 활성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또한 발끝치기를 3개월 이상 꾸준히 하면 입안에 침이 고여 목마름이 없어지고 코안이 뚫려 코막힘이 사라지는 등의 신체 변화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몸 전체의 습도와 기온 균형이 맞춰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발색으로 건강을 진단하는 방법은 발끝치기의 중요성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건강한 발은 분홍색을 띠며 만졌을 때 아프지 않고 간지러움을 느낍니다. 반면 저혈압은 노란색, 신장 이상은 검은색, 폐 이상은 하얀색을 띠는 등 발끝의 색깔 변화는 우리 몸의 이상 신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발끝치기를 통해 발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발 건강을 증진시키는 것은 곧 전신 건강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발끝치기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바닥에 앉아 손을 엉덩이 옆으로 짚고 허리를 세워 등을 굽히지 않도록 합니다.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발 뒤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발끝에 부딪히는 각도를 가능한 한 크게 하고 속도는 빠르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횟수는 점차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100번으로 시작하여 서서히 횟수를 늘려 하루 1000번 이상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편안하게 누워서 하면 더욱 좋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힘을 빼는 것입니다. 허벅지가 아프거나 발끝이 아프다면 너무 힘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핵심은 발끝끼리 서로 가볍게 때리는 것이며 발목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발 전체로 움직이는 느낌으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이 느껴진다면 잠시 멈추고 쉬어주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발끝치기는 단순히 발끝을 두드리는 행위를 넘어 우리 몸에 내재된 자연치유력을 일깨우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우리 내면에 간직된 이 내부의 힘은 몸의 모든 기능을 되살리고 균형을 회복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발끝치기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은 이러한 자연치유력을 강화하고 우리 스스로 건강을 지켜나가는 가장 현명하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결론적으로 발끝치기와 발끝 부딪히기는 특별한 장비나 공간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최고의 건강관리법입니다. 혈액순환 개선, 체온 상승, 면역력 강화, 간 기능 향상, 정신 안정, 두통 및 불면증 완화, 하체 강화, 성인병 예방 등 셀 수 없이 많은 효능을 지닌 이 작은 습관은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지대한 기여를 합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무릎이 좋지 않아 다른 운동을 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특히 좋다고 하니 지금 바로 시작하여 자연이 준 치유의 힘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발끝에서 시작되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발끝 부딪히기는 신체기관 중 간에 제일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간을 좋아지게 하는 운동은 격렬하게 하면 안 돼요. 간을 좋아지게 하려면 신맛을 먹어야 하듯 쉬엄쉬엄 여유있게 운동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발끝 부딪히기를 하면 온 신경이 발끝으로 가서 생각이 정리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생각이 많으면 머리로 피가 많이 갈 수밖에 없는데 발끝 부딪히기를 하면 아래로 피를 내림으로써 몸의 균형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체온 상승으로 면역력이 상승하며 체온이 내려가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기를 비롯하여 각종 질병이 접근한다. 발끝 부딪히기는 특히 잠자기 전에 하면 숙면 효과가 있다. 간이 안 좋을 때, 다리가 저릴 때, 마음이 안정되지 않을 때, 얼굴이 상기될 때 하면 좋다. 발끝치기를 하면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되살아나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내면에 간직된 내부의 힘이 작용하기 때문이라고 한다. 이 내부의 힘을 자연치유력이라고 한다.
발끝차기 방법은 다음과 같다. 앉아서 다리를 쭉 펴고 손은 편안하게 뒤로 짚는다. 발 뒤꿈치를 띄우지 말고 발끝을 탁탁 빠르게 부딪힌다. 같은 방법으로 편안하게 누워서 하면 더 좋다. 처음 할 때 100번으로 시작하여 서서히 횟수를 늘려 하루 1000번 이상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발끝차기 운동할 때 허벅지가 아프다면 너무 힘을 주고 한 겁니다. 힘을 빼세요. 핵심은 발끝끼리 서로 때리는 것입니다. 중간에 발끝이 아픈가요? 멈추세요.
역시 힘을 너무 준 것입니다. 발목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발 전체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발색으로 보면 건강한 사람은 분홍색이며 저혈압은 노란색이고 신장 이상은 검은색이며 폐 이상은 하얀색이다. 건강한 사람은 발을 만지면 아프지 않고 간지럽다.
다음은 발끝치기의 효능 11가지입니다. 1. 심장질환, 당뇨병, 고혈압, 당뇨 등 성인병을 예방한다. 2. 전립선질환, 뇌경색, 당뇨병, 신장병, 간경화 등 질병을 예방한다. 3. 혈액순환이 잘 돼 두통이 없어지고 머리가 맑아지며 집중력이 생기며 머리 회전이 빨라지고 하루 1000번 이상 했을 때 회춘 효과가 있다. 4. 하루 500번 이상 하면 시력이 좋아진다. 5. 족욕 포함해서 하루 2시간 이상 하면 말더듬이를 교정할 수 있다 한다.
6. 발끝치기를 하면 하체에 찬 기운이 상승하고 상체의 뜨거운 기운이 하강하는 수승화강 현상으로 허약한 하체를 강화해 보행에 많은 도움을 준다. 7. 암을 예방하고 암의 성장을 억제한다. 8. 발끝치기 3개월부터 입안에 침이 고여 목마름이 없어지고 코안이 뚫려 코 막힘이 사라진다. 9. 무릎을 강화하며 관절염을 예방한다. 10. 변비를 예방하고 배변을 돕는다. 11. 손발이 냉한 사람에게 손발을 따뜻하게 해주며 하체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또한 허벅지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시거나 무릎이 좋지 않아 다른 운동을 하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특히 좋다고 하니 꾸준히 실천해보세요.